방첩 수사를 그때 해체 못해가지고 내란에 이렇게 당하듯이 검찰 해체 못하면 이재명 대통령은 검찰 내란을 맞을 수도 있다. 이거 가능성 있는 일이잖아요.
그럼요.
나는 이 검찰 해체를 완벽해야 되는 건 이재명 대통령 개인을 위해서 더 중요하다. 나중에 이재명 대통령이 그런 검찰들한테 보복을 당하지 않게, 노무현 대통령이 보복을 당해서 죽음으로 갔고 검찰들이 내란을 일으켜서 윤석열을 앞세워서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모든 공을 없애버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가만 없는 걸로 지금 그런 지난번 대통령 인기 조사에서 내가 놀랬던 게 이명박보다도 잘한 게 아래로 내려가는, 문재인 대통령이 잘못한 게 뭡니까? 그거잖아요. 검찰 개혁 제대로 못한 거잖아.
그렇죠.
이런 우를 범하지 않도록 나는 이재명 대통령이 문재인 전 대통령이 했던 이런 우는 범하지 않으면 좋겠다. 이렇게 다시 한번 확실하게 말씀드리면서.